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충격과 분노, 그리고 통쾌한 승리감을 안겨줄 한 편의 드라마 같은 실화입니다. 미국 조지아주 광활한 대지 위에 웅장하게 솟아오르는 거대한 건설 현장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다름 아닌 우리나라 현대자동차와 LG에너지솔루션이 무려 수십조 원을 투자해 건설 중인 최첨단 전기차 배터리 공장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이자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우리의 자존심이 고스란히 담긴 프로젝트였죠. 그 뜨거운 조지아의 태양 아래 우리나라 최고의 기술자들과 숙련된 근로자들이 구슬땀을 흘리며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리고 미국의 산업 발전에 기여하며 양국 간의 든든한 동맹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이 먼 땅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도 이를 적극적으로 환영했습니다. 조지아 주정부는 각종 세제 혜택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미동맹 67년 역사상 최대 규모의 민간 투자였고 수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로운 어느 날 아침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새벽 6시, 아직 어스름한 조지아의 하늘 아래 갑자기 굉음이 들렸습니다. 헬리콥터가 공장 상공을 맴돌기 시작했고 곧이어 형광색 조끼를 입은 무장 요원들이 떼지어 들이닥쳤습니다. 미국 이민세관단 속국 ICE 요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존경받아야 할 기술자도 협력국의 동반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직 불법 체류자 단속이라는 명분 아래 그들은 우리 국민들에게 차갑게 수갑을 채웠습니다. 마치 흉악한 범죄자를 대하듯 쇠사슬과 밧줄로 묶어 버스에 실어 나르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 거냐? 우리는 정당한 비자를 가지고 있다. 우리 근로자들의 항변은 무시되었습니다. 심지어 일부는 영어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더욱 거칠게 다뤄졌습니다. 장갑차까지 동원된 그 모습은 마치 테러리스트를 소탕하는 작전 같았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기술자들이 굴욕적인 모습으로 연행되었습니다. 우리는 미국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일자리를 만들어주러 갔는데 돌아온 것은 뺨을 맞는 것보다도 더한 모욕이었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옛말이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이었을까요? 67년간 피로 맺어진 한미동맹, 6.25 전쟁 때 함께 피 흘린 혈맹이라던 미국이 우리에게 이런 짓을 저지르다니. 대한민국 국민들은 말할 수 없는 배신감과 함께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분노는 단순한 외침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5천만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에 불이 붙었고 그 불꽃은 곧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거대한 불길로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수갑과 족쇄에 묶인 우리 국민들의 모습이 담긴 충격적인 영상은 불과 몇 시간 만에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마다 분노의 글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졌습니다. 이게 말이 되냐? 우리가 대체 왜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하냐? 한미동맹이 이런 건가? 평소 정치에 관심 없던 시민들까지 나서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특히 장년층 남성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내가 젊을 때 미군 부대에서 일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를 무시하다니 우리가 언제까지 당하고만 살아야 하나 하는 격양된 목소리들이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국민들이 더 이상 지켜보고만 있지 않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는 목소리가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그 분노의 화살은 곧바로 미국을 향했습니다. 첫 번째 신호탄을 쏜 것은 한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 저 테슬라 취소했어요. 이 글 하나가 대한민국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주문 내역서까지 첨부한 그 시민은 테슬라 모델 Y 차량이 다음 달에 나올 순서였지만 한국인 구금 사태를 보고 화가 나서 취소를 결정했다고 담담하게 밝혔습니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뜨거워졌습니다. 잘했습니다. 진짜 애국자네요. 저도 따라하겠습니다 하는 응원의 메시지가 물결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일은 바로 다음 날 일어났습니다. 저도 테슬라 취소했습니다. 또 다른 시민이 올린 이 글에는 더욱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무려 4년 동안 기다려왔던 사이버트럭 주문을 파기했다며 2천만 원의 계약금 환불 영수증을 공개했습니다. 4년을 기다렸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런 굴욕을 당하는데 어떻게 미국 차를 탈 수 있겠습니까? 돈보다 자존심이 더 소중합니다. 이 글은 하루 만에 조회수 50만을 넘겼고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진정한 애국자다. 이런 분이 진짜 한국 사람이다. 나도 따라하겠다 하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수천만 원, 수억 원을 호가하는 자동차 구매를 주저없이 취소한 이들의 행동은 단순한 불매를 넘어선 강력한 저항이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으로 하는 투표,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미국이 우리를 이렇게 무시한다면 우리도 미국 제품을 사지 않겠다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메시지였죠. 곧이어 연쇄 반응이 시작되었습니다. 애플 제품 주문 취소, 스타벅스 보이콧, 맥도날드 불매 선언. 평소 미국 브랜드를 애용하던 소비자들까지 나서서 이번만큼은 참을 수 없다며 지갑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남성들의 참여가 두드러졌습니다. 나는 젊을 때부터 미국을 좋아했지만 이번 일은 선을 넘었다. 우리 자존심까지 짓밟을 권리는 없다 하며 결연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미국 제품 불매 인증샷 게시판이 별도로 생겨났고 연일 수백 개의 인증 글이 올라왔습니다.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저항 운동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이는 한 개인의 분노가 아닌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한 뜻으로 뭉쳐서 보여준 위대한 힘이었습니다. 돈으로 표현한 자존심, 지갑으로 보여준 분노였죠. 그리고 이러한 국민의 뜨거운 목소리는 정부에게도 강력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국민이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데 정부는 뭐하고 있느냐? 는 무언의 압박이었습니다. 국민들의 들끓는 분노와 자발적인 저항운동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청와대와 외교부에는 연일 항해 전화가 빗발쳤고 온라인 청원 게시판에는 정부는 언제까지 당하고만 있을 것이냐는 격양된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 정부가 움직였습니다. 조현동 외교부 장관은 사건 발생 48시간 만에 전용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수행원들조차 이번만큼은 정말 화가 나신 것 같다고 귀띔할 정도였죠. 워싱턴에 도착한 조 장관의 첫 행보는 파격적이었습니다. 보통이라면 예의상 환담부터 나누는 것이 외교 관례인데 그는 곧바로 본론부터 꺼냈습니다. 이번 사안이 한미 관계에 돌이킬 수 없는 큰 위기로 번질 수 있었습니다. 미국 국무부 고위 관계자들 앞에서 던진 이 한마디는 회의실 분위기를 순식간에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평소 온화한 외교 언어에 익숙한 미국 측 인사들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조 장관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태블릿을 꺼내 우리 국민들이 수갑에 묶인 충격적인 사진들을 하나하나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들은 테러리스트가 아닙니다. 마약 카르텔도 아닙니다. 미국의 제조업 부활을 위해 수십조 원을 투자하고 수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주러 온 대한민국의 소중한 국민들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적법한 비자를 소지한 우리 국민을 마치 흉악한 범죄자처럼 취급한 것은 명백한 인권 침해이자 67년 한미동맹 역사상 전례가 없는 모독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정부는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세 가지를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첫째, 구금된 우리 국민들의 즉각 석방과 명예회복. 둘째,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 보완책 마련. 셋째, 미국 정부의 공식적인 유감 표명. 특히 조 장관은 현재 미국에서 일하고 있는 수천 명의 한국 기술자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며 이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하지 않는다면 한국 기업들의 추가 투자는 재검토될 수밖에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미국 측의 반응은 예상보다 빨랐습니다. 강력한 우리 정부의 요구에 직면한 그들은 당황스러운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건이 단순한 외교적 마찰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급히 소집된 기자회견에서 현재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한국 정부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국토안보부 장관이 직접 나서서 현재 미국 비자 제도가 한국의 대미 투자를 제대로 뒷받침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고 사실상 잘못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앞으로 한국 기업의 합법적인 사업활동과 인력 파견에 차질이 없도록 관련 부처 간 소통을 강화하겠다는 약속까지 덧붙였습니다. 이는 우리 정부의 단호한 대응이 만들어낸 사실상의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미 전 세계 주요 외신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이 동맹 정신에 어긋나는 모순적 행동에 격분했다는 제목으로 들끓는 한국의 대미 정서를 상세히 조명했습니다. 기사는 한국은 미국의 가장 신뢰할 만한 동맹국 중 하나인데 이번 사건으로 그 관계에 금이 갔다고 분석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번 체포는 한국 정부와 현대차를 당황하게 했다면서도 미국이 외국 투자를 유치하면서 동시에 이민 단속을 강화하려는 이중적 정책의 모순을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CNN은 한국의 분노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경제적 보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우려하며 테슬라 주문 취소, 움직임 등이 미국 기업들에게 실질적 타격을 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의 단호한 행동이 미국은 물론 전 세계에 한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증거였습니다. 과거의 대한민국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조용히 항의하고 뒤에서 불평하고 결국 그런가 보다 하며 넘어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당당하게 맞서고 떳떳하게 요구하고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우여곡절과 긴장감 넘치는 외교전 끝에 마침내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구금되었던 우리 국민들이 고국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들을 추방이 아닌 자진 출국 형식으로 처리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추방이라면 이들의 기록에 영구적인 오점이 남고 향후 미국 재입국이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자진 출국은 전혀 다른 성격이었죠. 더욱 중요한 것은 미국 정부가 이들에게 앞으로 미국 재입국 시 이번 사건으로 인한 불이익은 전혀 없을 것이라는 공식 확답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사실상 미국이 이번 사건이 잘못된 조치였음을 인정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우리 국민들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억울함과 분노, 그리고 조국이 자신들을 지켜줬다는 안도감이 뒤섞여 있었죠. 처음에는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이렇게 빨리 나서주시고 국민 여러분들이 우리를 위해 목소리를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한 기술자의 이 말에는 진심 어린 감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적인 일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들이 공항에 도착하자 예상치 못한 환영 인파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지킵니다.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현수막과 꽃다발, 그리고 진심 어린 박수 소리가 공항 로비를 가득 메웠습니다. 특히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이 많이 나와 계셨는데 우리 젊은이들이 외국에서 고생했다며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장면들은 실시간으로 전국에 중계되었고 시청자들의 댓글창은 감동의 물결로 넘쳐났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이다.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다. 이래서 한국인이 자랑스럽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얻었을까요? 첫째, 대한민국이 더 이상 일방적으로 당하는 약소국이 아니라는 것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미국조차 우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정책을 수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줬죠. 둘째, 우리 국민들의 놀라운 단결력을 확인했습니다. 개인의 경제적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국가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행동에 나선 시민들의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이었습니다. 셋째, 우리 정부의 달라진 모습을 봤습니다. 과거처럼 소극적이고 눈치만 보는 외교가 아니라 당당하고 단호하게 우리의 입장을 관철시키는 적극적 외교를 펼쳤습니다. 미국 언론들도 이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국의 제조업 강화와 불법 이민 단속이라는 두 가지 정책 목표가 충돌한 사례라고 분석하며 이번 사태가 미국 정부의 정책적 딜레마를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미국의 정책 방향까지 흔들 수 있는 강력한 파트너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 스스로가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예전의 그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이고 K-팝과 한류로 문화 강국이 되었으며 반도체와 조선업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고 정당한 대우를 요구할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진정한 국뽕은 화려한 성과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의에 맞서 당당하게 행동하고 국가의 위신을 지키기 위해 하나로 뭉치는 우리 국민들의 단결력이야말로 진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한국을 함부로 건드리면 큰 코 다친다. 이제 전 세계가 이 사실을 똑똑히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이번 사건을 통해 얻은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